어떤 머리를 해도 턱선이 도드라져 보여서 답답해 보이셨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얼굴선이 오히려 더 각져 보이게 돼서 전체 인상이 조금 세 보이셨던 적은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각진 얼굴형 때문인데요. 이게 다른 얼굴들이 보완점을 찾아서 단점을 커버하잖아요. 각진 얼굴형도 똑같습니다. 형태를 잘 커버해줘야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고 더 예뻐 보입니다. 근데 이 얼굴형 커버를 스스로 스타일링으로 할 줄 모르면 컨설팅 업체에 맡겨야 하는데 전문가에게 맡기면 얼마나 비용이 들까 궁금해서 컨설팅 헤어샵 여러 곳에 제가 비용을 문의해봤습니다. 업체에게 맡길 경우 적게는 5만 원, 많이 들게는 30에서 40만 원까지 비용이 발생하는데 제가 오늘 이 얼굴형 커버를 단돈 1,000원도 들이지 않고 스타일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난 어떤 얼굴형일까? 난 무슨 머리가 잘 어울릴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영상 보시기 전에 저를 구독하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전문가의 정보를 바탕으로 인생머리 같이 찾아가 보아요. 가장 먼저 각진 얼굴형의 특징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진 얼굴형은 보통 살선이 얇아서 광대, 턱선, 하관 등 골격 등이 강하게 보이는 구조예요. 즉 각진 윤곽선이 도드라져 보이기 쉬운 얼굴형이죠. 이런 얼굴형은 귀족형이라고도 불릴 만큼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기도 하지만 조금만 잘못 디자인하면 남성적이다, 인상이 강해 보인다 등등의 이미지를 형성합니다. 그래서 헤어스타일을 통해서 인상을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우선 단점을 더욱 강조시키는 헤어스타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당연히 피해야 할 스타일이겠죠? 첫 번째는 층 없는 무거운 느낌의 일자 커트입니다. 가장 흔히들 하시는 실수가 이거예요. 사실 이것만 피해도 각진 얼굴형이신 분들은 반 이상은 간다고 생각합니다. 기장에 크게 상관없이 층 없는 무거운 느낌으로 커트하는 건 대비감을 만드는 뒷배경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미 도드라진 얼굴선들을 더 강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딱 봤을 때 직선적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게 되고 턱과 광대가 더 커 보이면서 인상이 엄청 강해 보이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일자 풀 뱅이나 소프트 풀 뱅입니다. 이마를 완전하게 가리는 풀 뱅 디자인의 일자 앞머리는 사각형 얼굴의 형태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 가는 시선을 차단시켜서 하관 쪽으로 시선이 쏠리게 되기 때문에 광대에서 턱까지의 라인이 강조되어서 얼굴이 되게 커 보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듯한 스트레이트한 생머리입니다. 각진 얼굴형은 직선 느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곡선적인 헤어스타일로 이 직선적인 느낌을 중화시켜줘야 되는데요. 직선적인 헤어라인을 추가적으로 하게 되면 인상이 더 딱딱해 보일 수 있습니다. 또 대비가 더해지면서 얼굴형이 더 각져 보이면서 강한 인상까지 남길 수 있고요. 여기에 머리 전체를 귀 뒤로 넘긴다면 광대와 턱 라인이 고스란히 노출되면서 윤곽이 더 각져 보이게 되는 거죠. 특히 앞머리 없이 싹 넘기게 되면 윤곽을 가려주지 않고 윤곽을 강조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대비감이 강하게 작용되면서 얼굴이 육각형 같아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단발기장에 컬이 많이 들어간 펌입니다. 각진 얼굴에는 보통 곡선적인 느낌의 컬을 넣어서 느낌을 중화시켜주는 게 좋은데요. 하지만 보통 각진 부분이 도드라지는 광대나 턱 부분에 컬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과유불급이라고 하죠. 중화가 아니라 강조를 하게 되면서 생머리일 때보다 오히려 더 각져 보이는 느낌이 강해지기 때문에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그럼 각진 얼굴형이 하면 예뻐지는 비밀 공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부드러운 웨이브와 레이어드 컷이에요. 전체적으로 레이어드 커트를 해서 가벼운 느낌으로 공기감을 만들어준 다음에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넣어주게 되면 얼굴 라인이 자연스럽게 곡선화되면서 각진 느낌이 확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턱이나 광대 쪽에 과하지 않은 풍성한 볼륨감이 들어가게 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이미지를 바꿀 수 있죠. 두 번째는 앞머리입니다. 앞머리는 시스루 뱅이나 face line cut, 혹은 긴 기장의 사이드 뱅을 추천드리는데요. 앞머리도 직선보다는 부드러운 스타일이 훨씬 좋습니다. 특히 face line cut은 턱 라인을 살짝 감싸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얼굴을 작고 부드럽게 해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윤곽을 가리고 싶으시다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뱅은 기장이 짧을 경우에 턱과 광대까지 모두 드러나기 때문에 얼굴 윤곽과 턱 골격을 감싸줄 수 있는 긴 기장이 좋습니다. 턱끝에서 시선을 끊는 기장보다는 턱 밑까지 내려오는 기장을 해서 굵은 웨이브로 흐름감을 잡아주면 얼굴 선이 훨씬 부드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턱 아래로 내려오는 미디엄이나 롱 기장입니다. 각진 얼굴형은 단발이 잘 어울리는 얼굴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턱선에 맞추거나 그 언저리에 기장감을 두어 일자 느낌으로 자르는 커트보다는 턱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기장을 추천드립니다. 정확히는 어깨와 쇄골 라인까지요. 그렇게 되면 각진화가진 시선이 가지 않고 얼굴 주변에 공기감이 생기면서 얼굴선이 훨씬 부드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때도 스트레이트한 느낌은 피하고 볼륨감을 살려줄 수 있는 C컬이나 하늘하늘한 굵은 웨이브를 넣어주는 게 더할 나위 없이 베스트인 거죠. 다음은 가르마와 윗볼륨입니다. 각진 얼굴형은 그 어떤 얼굴형보다도 윗볼륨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머리 위쪽으로 볼륨을 넣어주게 되면 답답한 느낌을 없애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머리는 층을 내어서 가볍게 해주고 뿌리 볼륨을 풍성하게 해서 살려주면 위쪽으로 시선이 분산이 돼서 전체적으로 답답하고 강해 보이는 인상을 중화시켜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때 가르마는 7대3이나 8대2 정도로 사이드 가르마를 추천드리는데요. 5대5 가르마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 5대5 가르마는 뿌리 볼륨을 살리기 힘들 뿐더러 얼굴 옆선이 강조되어서 각진 부분이 도드라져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볼륨을 살린 숏컷 혹은 숏단발 디자인입니다. 어정쩡하게 가리게 되면 오히려 단점이 부각된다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럴 때는 차라리 시원하게 다 드러내는 게 효과적이에요. 긴 머리로 시선을 떨어뜨리거나 애매한 기장으로 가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숏한 기장감으로 턱 뒤에 배경을 없애주어서 얼굴형을 훨씬 부드러워 보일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숏컷의 경우에는 각진 얼굴형의 고급지고 세련된 이미지를 극대화시켜주면서 카리스마 있고 섹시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데 베스트죠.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사실 각진 얼굴형은 강해 보인다는 말도 듣지만 조금만 신경 쓴다면 그 누구보다 세련되고 지적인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 얼굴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피해야 할 스타일, 이건 무조건 피해주시고 곡선을 강조한 찰떡 스타일로 머리를 하신다면 분명히 왜 이렇게 세련됐어? 요즘 너무 예쁘다 라는 말 무조건 들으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모든 얼굴형은 단순히 하나의 분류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각진 얼굴형에서도 이마, 광대, 턱 조금씩 다른 느낌으로 세분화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알려드린 내용도 정답이라기보다는 제가 제시해드리는 방향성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얼굴형이라도 어울리는 디테일은 전부 달라집니다. 이 디테일을 디자인하고 찾아주는 게 바로 전문가의 영역인 거죠. 얼굴형을 생각해서 한 머리가 어울리지 않아서 고민이셨던 분들, 얼굴형을 생각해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내 인생 머리를 찾고 싶으시다면 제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을 보시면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스타일링 고민이 있다면 슬쩍 댓글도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열심히 답변 한번 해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예뻐지는 그날까지 뽀짝해요. 안녕.